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교남 김영만입니다. 아, 영상 찍으면서요, 어, 많은 생각을 하게 되네요. 그리고 뭐 생각같이 <laughs> 다 말씀드리기는 그렇고 아무튼 생각이 많아집니다. 어, 지금 이 영상 자체는 저희 우리 그 교남연서회 회원들 아, 수업하는 내용과 동일하고요. 그리고 실질적인 목적은 아, 이렇게 한번 체본을 받고 설명을 첨삭을 드렸을 때 저부터도 그렇지만 다 기억을 못합니다. 그래서 되도록이면 한 번 더 이렇게 그 영상을 통해서 상기를 시키시고 참고를 하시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다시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이 특히 행서를 쓸 때 획과 맥락의 구별을 정확하게 할 수 있어야 돼요. 아, 그리고 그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은 해서보다 더 천천히 쓰자. 자, 이유는 어디 있다? 획과 맥락의 구별을 정확하게 하기 위한 가장 아, 기본적인 어, 훈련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.
자, 이제 어떻게 좀 쓰는 게 좀 보이시나요? 자, 운필이 눈에 들어오시면은 아, 내가 많이 발전했구나 이렇게 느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역시 아, 이제 한자 한자 차분하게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이제 그 저희 교남연서의 어, 이제 수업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시작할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아, 많이 아, 잘못 써오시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 왜 그러냐면 자형에 대한 이해를 조금 더 주의 깊게 안 하신다, 이렇게 보면 맞을 것 같아요. 근데 요즘은 이렇게 그 좀 답답한 부분이 있어요. 나름대로 열심히 이렇게 해서 이제 그런 거를 말씀드리면은 그 무슨 심보에서 그런지 몰라도 반항을 해요. <laughs> 좀 너무 지나쳤나요, 표현이? 반항을 합니다. 싫어합니다. 아, 칭찬만 받기를 원하는데 공부 죽어도 못하죠. 예. 자, 여기서 역시 마찬가지로 자, 해서를 써보시면 돼요. 이 모양이죠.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생겼죠. 그 다음에 비침 파임 들어갑니다. 이렇게, 이렇게 나와요. 그러면 어디가 어떻게 변했나가 보이겠죠? 아, 많이 생략이 됐습니다. 특히 이 부분에서 서로 이렇게 해서 엇갈리게 요, 요렇게 쓰는 획이 맞아요. 그리고 아, 이건 조금 중요한 포인트 같은데요. 우리가 쓰여진 부분을 보면은 이 부분이 굉장히 힘을 많이 준 것 같이 보이잖아요. 이 힘 줘서 되는 게 아니고 그냥 오면서 생기는 부산물로 힘 안 줬습니다. 힘 많이 주지 마시라고 어, 포인트 부분을 찍어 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떤 글씨든지 마찬가지예요. 움직일 때는 힘을 많이 주는 게 아니에요. 그 특히 한글 서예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 부분 한글이든 한문이든 흘림체로 가면 힘을 많이 줘요. 힘 주시면 안 됩니다. 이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공자 보겠습니다. 공자도 많이 나오죠. 이거는 여러 가지 형태로 쓰여져요. 근데 이 요 부분은 획이라고 보셔도 되잖아요. 이것도 이제 정자를 써, 써서 보면은 이 부분이 이 부분에 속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걸 점으로 처리한 상태에서 얘가 하나로 이어졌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렇게 해서 너무 가늘게 이렇게 온다든가, 그러면 이거는 어, 이 해서의 기준으로 봤을 때 맞지 않다고 보죠. 이걸 획으로 처리, 여기까지는 획으로 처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그 이 흥복사비에도 나오는 부분이지만 이 부분이 이렇게 떠, 떨어져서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. 살짝 떨어져서. 이건 리듬이니까 여기서도 천천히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린 말씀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었죠. 어, 이렇게 형태가 다양하다. 자, 그런데 여기서는 해서에 대한 이해가 좀 깊어야 돼요. 자, 말씀 원자가 해서로 하나로만 썼을 때 이렇게 쓰여지죠. 중심으로 해서 양쪽 길이가 같게 맞춥니다. 그런데 해서에서도 변으로 오게 될 때는 여기를 끝을 잘라 버리죠. 이 부분이 이제 없어지는 거예요. 이렇게 빼버리는 거예요. 이유는 아시죠? 오른쪽에 방이 있기 때문에 길어지면 방해가 됩니다. 역시 마찬가지로 그 기준으로 말씀원을 보면은 자, 형태만 달라졌지만은 방식은 똑같죠. 그래서 이 부분을 나란히 맞추고 중심에서 왼쪽이 길죠. 이게 여기서도 포인트라고 보시면 돼요. 이런 거를 하나하나 아, 정립해 나가시다 보면은 전체적인 그 퍼즐 맞추는 거 있죠. 우리 퍼즐 맞출 때 한쪽을 뭐 노란 면만 계속 이렇게 해서 맞춰요. 그런데 뒤집어서 보니까는 파란 부분도 뭐 한 삼분의 이 정도는 맞춰져 있는 이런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. 자, 학습이라는 거는 퍼즐과 같다. 자, 한쪽이 채워지면은 다른 한쪽도 같이 딸려오는, 아, 그런, 어, 좀 좋은 방향으로 이렇게 옮겨가는 영향력이 있다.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그랬을 때 요 기준으로 봤을 때 똑같습니다. 중심 이렇게 살리고 그 다음에 오른, 왼쪽 끊어, 오른쪽 끊어 버리고 왼쪽이 길죠. 그렇죠? 비율이 똑같죠? 어, 이걸 참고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이쪽 부분에 왔을 때 이 휘자는 원래 산 사람한테는 쓰지 않는답니다. 죽은 사람한테만 쓰는 글자라고. 자, 여기서 이렇게 생겼죠. 이거 뭐 올라가게 써도 되고 보통 이렇게, 이렇게 쓰여졌을 때 이 부분을 전체적으로 점 네 개, 이렇게 획 네 개로 처리를 했죠. 예, 굉장히 간단해지죠. 여기서 이제 주의하실 점은 이 맥락 부분이 이렇게 맥락 부분 보이시죠? 여기, 여기 이렇게 오는 부분, 따라가는 부분, 이런 부분이 과도하게 힘을 줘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이 획이 돼 버리니까 이런 거 주의하시고요. 자, 힘 줬다가 힘 빼고 이것을 싹, 싹 이제 힘을 빼와야 돼요. 이럴 때 좀 그 테크닉이 좀 필요하죠. 기법. 그리고 이제 문자 보겠습니다. 문자는 중심이 이렇게 잡는데요. 이거 해서에서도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돼요. 책에서도 봐도 중심이 딱 맞습니다. 그러면 이건 중심 맞추는 요령을 어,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. 자, 해서로 할까요? 자, 이러면 중심이 이렇게 나왔죠. 그럼 여기서 비침하고 파임이 중심에서 이 크로스 되는 부분, 이 맞물리는 부분이 딱 맞는다고 보시면 돼요. 이것도 역시 이 기준으로 해서 삐침과 파임이 서로 겹칠 때 이 중심이 여기 중심과 이렇게 딱 맞추시면은 문자는 거의 도망감이 없이 딱 떨어질 거예요. 근데 앞으로 계획이 열여섯 짜리, 열여섯 자짜리가 있는데요. 아, 물론 말씀은 드려놨지만은 조금 걱정이 되긴 합니다. 열여섯 자를 짧은 시간 내에 그냥 후루룩 넘어갈 수가 있겠지만 또 이렇게 좀 설명 자체를 디테일하게 하다 보면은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의견 어떠신가 모르겠습니다. 자, 이제 책을 먼저 가지고 볼까요? 자, 전체적인 조형은 양쪽이 다 맞습니다. 근데 해서 기준으로 봤을 때 이렇게 중심이 내려 긋게 되면은 가운데 맞진 않죠. 아들 자체를 조금 이쪽으로 빼, 이 점의 중심과 약간 어긋나게 했는데 이제 이런 게 기술이라고 보는데요. 아, 내가 쓸 때는 이대로 쓰게 되면은 잘 못 맞힐 수 있는 확률이 높아져요.
자, 그러면 어떻게 맞추는 게 가장 이상적이냐? 보통 점을 이렇게 찍죠. 그래서 중심을 맞출 때 실질적으로 가운데다 맞추는 것보다도 왼쪽이 좀 더 길게 맞추시는 게 좋아요. 전체적인 길이로 봤을 때 살짝 이쪽이 좀 짧은 듯하게. 그래서 아들 자자가 이렇게 비껴 나오잖아요. 여기서 이렇게 나오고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, 넘어갈 때 흐르면 안 돼요. 이 어깨 부분이 흐르면 안 돼요. 자, 바로 탁 챙겨서 이렇게 오게 되면 돼요. 그랬을 때 중심이 에, 이거대로 하면은 약간 일로 왔죠. 그랬을 때 이게 얼마큼 나가느냐, 여기까지 가느냐, 여기까지 오느냐, 이런 그 그러니까 착지점을 잘 찾으셔야 돼요. 중간 여기쯤 오는 게 좋아요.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 이쪽도 너무 길지 않게 빼게 되면은 전체적인 중심을 잘 맞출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그 아들 자자나 이런 거 쓸 때 이 전체적으로 그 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부분은 위가 너무 무겁다든가, 그래서 가분수가 되는 아들 자자를 너무 작게 쓴다든가, 아니면은 자, 써서 보여드릴게요. 너무 작게 들어간다든가, 좀 강조를 했습니다. 조그만데 아들 자자가 크다든가, 이런 이런 비율이 되는 거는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그러면 과히 그렇게 우리가 그 조형성에서는 아름답다고 볼 수는 없겠죠. 그래서 적당한 위의 비율에 맞춰서 집어넣는 게 갓머리 나오는 글자 쓰기가 어, 좋다고 생각되고요. 자, 여기서도 자, 흐름은 없죠. 딱 보면은 여기서만 있어요. 아랫부분만. 그런데 내가 쓸 때는 이렇게 연결해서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. 이제 그래서 여기서 주의할 점은 특히 돌아갈 때, 이 돌아갈 때, 자, 해서보다 천천히 쓰라고 말씀드렸죠. 자, 그러면 어떻게 쓰냐면 이렇게 해서 이제 붓이 넘어가면서 갈고리를 이렇게 끌고 왔잖아요. 천천히 오면서 자, 착지점을 딱 찾아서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. 그래야만이 이 부분이 디테일함이 싹 살아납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두 글자 보겠습니다. 뭐 비교적 간단하죠? 자, 큰 대자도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. 크게 쓰지 말자. 아, 전체적으로. 근데 굵기로 조정을 하시면 돼요. 자, 여기서도 보면은 항상 시작을 해서 힘을 싹 뺍니다. 이렇게 오면서 힘이 빠지죠. 자, 책에서 봐도 그냥 해서같이 써놨어요. 내가 쓸 때는 어떻게 쓴다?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. 일로. 자, 이렇게 올게요. 그래서 획이 이렇게.
중요한 거는 이 각도와 이 각도가 맞아야지 된다. 그러면 안의 각도를 이렇게 딱 재봤을 때 이 각이 거의 비슷해요. 그리고 왼쪽 오른쪽 각이. 그래야지 정확한 구도를 맞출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역시 마찬가지예요. 요 안의 각도. 자, 그러면은 두 개 공이 똑같으니까 함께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이건 세워놨는데 이렇게 좁힌다든가 여기를 세워놓는다든가 아니면은 더 벌린다든가 요 각도로 나오는 게 딱 좋겠죠. 중간. 그러니까 요 각도에 대한 인식을 하고 계시면은 음, 좀 더 수월하게 중심을 맞는데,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균형 맞추는데 아, 더 도움, 도움이 되겠죠. 이렇게 해서 이제 또 여덟 자 알아봤습니다. 음, 혹시 여덟, 열여섯 자를 앞으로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어, 쭉, 어, 보, 보여지는 부분, 쓰여지는 거를 보여지는 것만 그 하면 좋은지, 아니면은 열여섯 자를 다 써놓고 똑같은 형식으로 어, 한자 한자에 대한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은지, 혹시 영상 보신 분들 의견이 있으시면은 어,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어, 아주 그 적절한 그 포인트를 좀 찾아갈까 합니다. 자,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예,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음, 저희 교남연수회에 직접 참여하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